안녕하세요. 겜세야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항상 선착순으로 이벤트 진행하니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미스터리 마법인형 이거 뭐야? 어디서 난 거야? 에스카에서 먹은 거야? 이거? 에스카에서 먹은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에스카에서 먹었어? 나 미스터리로 전설 일 퍼센트니까 뽑아볼게. 전설 나오면 대박이다. 설마 제발 번쩍! 되나! 오히려 좋아. 무조건 뜰 것 같은데 느낌이? 촉이 좋다. 왔다! 빠지직! 와! 하! 아, 두 개구나. 많았는데, 존나 많았는데. 이게 안 떠? 딱 줄 것 같았는데. 아, 씨, 딱 느낌 좋았는데. 그래서 전비 한번 가자. 그래도 또 보는데 형들 심심하잖아. 팔 층도 전비가 나오나? 아, 나와? 팔 층은 칠 원까지면 되지? 일단 팔 층에서 한번 깔게. 팔 층 몹 한번 잡아주고, 라인 채워주고. 자, 팔 층 문제 오픈. 제발 나도 전설, 전설업. 짠! 아이, 저젤 씨. 다 밑에 뜨는 걸로 봐야 돼. 나 그리고 십 층 부족도 먹은 적이 있거든? 짠! 아이, 칠백만 씨. 제발. 제발! 아이, 팔백만 씨. 십 층에서 기대한다. 제발. 땅! 아, 구백만. 땅! 구백만. 땅! 구백만. 에라이 씨발. 다이아 복구시켜야 돼 이거.
돌장 러시 겁나 좋아하심 키읔키읔.
어, 진짜 좋아요 저. 이십 퍼센트. 땅! 땅! 그렇지! 칠! 그렇지! 돌장이 뭔가 좋잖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아, 하나, 아, 삼, 이십오 퍼센트. 하나, 어? 잠깐 삼짜리 얼마야? 아, 다 이야? 경성질 인정. 아, 축질은 좀 오버하잖아 이거는. 칠짜리 하나만 더 뜨면은 다이아 날린 거 복구다. 인정? 하나. 어이? 어이? 야, 이게 아닌데. 이거 딱 두 개 날리고 돌장 간다. 그렇지. 그렇지. 좌딱 우딱. 좌딱 우 딱. 어, 그렇지. 칠! 아이씨. 이득은 맞는데 돌장 칠 하나 더 띄운다 마인드로 갈게. 간다. 이십 퍼센트 두 개만 뜨면 된다. 사천 다이아 썼다. 칠! 칠! 아, 제발. 칠! 아, 제발. 칠! 아, 제발. 칠! 아이씨. 팔은 안 뜬다 봐야 되잖아. 팔아야지. 천오백에 가져가. 길 가다 죽었어. 티끌 모아 태산. 연금 지금 제일 싼 게 백육십, 백 원씩. 연금 갑니다. 아이씨, 어, 룬이다. 룬이라도 줘라. 아이, 어이, 그래도 파템. 어, 돌장? 혹하네 참. 흰색깔 씨발. 영호 하나만 줘라. 아이씨. 아, 또 흰색 뭔데? 아이씨. 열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이, 녹색 씨. 에라이 씨발. 빨간 거! 아이씨.
빨간 거 하나 주라. 아이씨, 빨간 거 하나만 주면 돼. 그럼 본전 있는다. 빨간 거! Nope. 빨간 거! 그렇지! 아, 뭔데, 씨발. 왜? 빨간 거! 아이씨. 빨간 거! 아이씨, 치토스다, 씨. 빨간 거 마지막! 아이씨. 다이아 다 어디 갔냐? 나 오늘 다이아 만 칠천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맞네. Thank you. 오, 뭐야! 신화증표 나왔다! 야, 신화증표가 나오냐? 증표 나오기 힘들지 않아? 아, 다 막혔네. 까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이벤트 항상 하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프리카에서 매일 밤 저녁 일곱 시에 생방송하고 있으니 아프리카 세야 방송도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거기에서 생방송 중에 대리러시라든지 각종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생방송 찾아주시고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리니지M 사랑합니다.